STAYC girls, it's going down.
You stole my heart, 내 맘을 뺐지. I need your love, 사랑의 패치가 필요해. I need 옆에 불러줘 when I never go away.
마음속에 모든 걸 다 보여주면 서툴러 철이 없다 해도 괜찮아, 난 그게 좋아.
Baby, 아무리 밀어내도 변하지가 않는 걸. 너를 좋아하는 건 분명 어쩔 수 없는 걸.
정말이야, I want you so bad. 난 네가 필요해, yeah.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, baby.
처음부터 I want you so bad. 멈출 수 없어 절대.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. Ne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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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기지 못해. 나나나나나나나나.
달라져 또 밀고 당기는 거 한다고 저 내 맘 잘 알았죠. 하드땡 하드땡 yeah.
STAYC girls, it's going down. 눈으로만 모든 걸 다 알 수 없어서 불러. 잘못 봤다 해도 괜찮아, 난 네가 좋아.
Baby, 아무리 밀어내도 변하지가 않는 걸. 너를 좋아하는 건 분명 어쩔 수 없는 걸.
정말이야, I want you so bad. 난 네가 필요해, yeah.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, baby.
처음부터 I want you so bad. 멈출 수 없어 절대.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.
솔직히 난 사랑을 잘 몰라.
그래서 겁이 나. 그래도 난 좋아, yeah.
서투른 내 맘을 알아줘 baby.
모른 척 떠나지 말아줘. You get a feeling.
You know you got the feeling.
I want you so bad.
You stole my heart, 마음을 뺏겼지. I need your love, 네 맘도 같길.
I want you bad, yeah so bad. 불러줘 when I never go away.
정말이야, I want you so bad. 정말이야, I want you so bad. 난 네가 필요해, yeah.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, baby.
처음부터 I want you so bad. 멈출 수 없어 절대.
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.
Ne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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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기지 못해 나나나나나나나나.